침착해.
내일 1분 30초 더 자라. 일어나지 말고 그럴 거면. 그냥 가끔 르블랑 상대로는 그러니까 그거 들고 싶기도 해.
늘 난장판.
감전 살짝. 그러니까 얘도 감전 들잖아. 중요한 매치업이란 말이야, 감전이. 일어나란 말에 깼다. 미안하다. 저만 그냥 떴습니다. 쿨하게. 어차피 4레벨에 돌아요, 지금 쓰면. 르블랑도 1레벨 Q 찍어도 될 것 같아. 그냥 이가 아니라. 아, 피오라 같은 거로 1레벨 쳐 자고 온 애들 그냥 땀 따고 말았네.
푹 빠지셨네.
1레벨 여기서 까불어야 되는데 그냥. 그럼 1레벨 여기서 CS 먹어야 되는데 1레벨을.
조심해. 나 물어.
까불어 뒤질라고. 지금 쓰면 점화가 4레벨에 도는 거였나? 4레벨인가 이게 6레벨인가 돌아? 5레벨에 돌았나?
까지.
강승진 예전에 르블랑 콩콩 1레벨 Q 찍던데 라인전 세더라고요. 콩콩이까지 드는 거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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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해서 이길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감전까지는 생각해 볼만하다고 생각해. 확실하게 세게 할 거면.
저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빼야돼, 빼야돼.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때렸잖아 이거. 아니 프리징 하네. 어쩔 수 없어 저거.
사라지진 않아.
프리징 해도 바닥가 어쩔 수 없는 라인이라서. 손해 보더라도 집 가야 됩니다 이거. 이건 양피시 사는 게 맞아요. 여기서 만약에 그러니까 그거 사는 건 별로예요. 연운 플러스 도랄린 사는 거보다는 이게 낫습니다. 그래, 네가 늦게 온 거니까 네가 감내해야 되는 거지 뭐 지금.
어? 뭐해? 이 라인 빨리 밀어야 돼서 Q 좀 쓸게요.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라인 밀어 넣었다. 리신 위치도 확인됐고 편하게 합시다. 불치 띄울 텐데 이거.
감히 내게 등등이다.
뭐 르블랑 W에 공 쓰면 되는데 이거. 아, 안 들어오네.
뛰면 독이 더 빨리 퍼질.
뭔가 모션이 W 쓸 것 같아서 공 썼는데 안 들어왔어. 빠빠잉. 아, 죽겠다. 잘못했는데 이거. 슬쩍 빠지는 척 해야 돼. 어쩔 수 없다.
발밑 조심해.
모를 거 같냐 내가? 어? 다 알고 있잖아 새끼야.
척
항상 이렇게 모르는 척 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페이크 넣는 거. 만 안 딸리죠. 그리고 아 이거 라인 이 라인까지 밀어야 된다. 이거 르블랑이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해보자 이거. 그냥 라인 밀어 넣어서 상관없어요. 이러면 라인이 밀어져서 상관없어요. 경험치 K 경험치 들어간 건 좀 아쉽긴 한데 리신한테 처형 당하면서 라인 밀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탑이 지금 저렇게 개발리니까 비에고도 힘들잖아. 점에 치어도 쳐발리네. 그럴 것 같았죠. 그니까 뭔 느낌인지 알겠지? 르블랑 카시도 이게 내가 뭘 말하는 거지 항상.
이렇게 말.
카시가 들어올 것 같을 때 떡 공 쓰면 이긴다니까 이거. 이건 반응이 아니라 이건 살짝 예측의 영역이었습니다. 이거는.
학살 중입니다.
재밌다. 감사합니다. 네, 예측이죠.
내가 다 알아.
르블랑이 들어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들어올 것 같아서 공을 쓴 거라서.
응?
그러니까 르블랑 몸에서 나 W 쓸 거야라는 게 딱 보였거든. 그래서 공 쓴 거죠. 저 반응하려면 속도가 더 빨라야 되고 반응해도 궁극기 안 맞을걸?
눈 똑바로 뜨고 있어.
그치.
맞겠냐, 친구야, 그게.
제압되었습니다.
잘 가라.
많은 전쟁 자비스럽게 하는 시작되지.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
아, 누나 hi. 리나, 리나. 아, 이제, 야, 안다, 이제. 야, 안다, 이제. 궁극기 절대 안 당해준다, 이제 이거. 이제 이러면 안 쓸게요. 이거 딱 한두 번만 딱 가능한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르블랑이 W 앞으로 들어올 때 궁 쓰는 거. W로 먼저 들어오는 딜교환 할 때 쓰기 좋은 건데 이제 안 통하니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친구야. 치워, 이거. 이러면 이제 계속 그냥 라인 밀면 돼요, 그냥. Q만 써서 밀면 됩니다. Q 써서. 라인 밀어서 이제 미니언 타워에 박으면 르블랑 할 거 없어지거든요. 르블랑 E 빠졌죠? 이러면 편하게 합시다.
조심해.
리신 저기 있다고 하니까.
나 물어.
bottom 안 죽어주면 나 한 라인 더 밀 수 있어, 이거. 너 Q 차이가 안 됐네, 친구야? 친구야, 잘 가? 어. 공점화야?
이게 죽어라.
어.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친구야, 스킬 다 피했다는데? 이거라는데? 어, 잘 가고.
전장의 지배자
친구야! 아니, 친구야! 아, 그냥 그렇게 하면 어떻게 이겨? 멜시오페라니까. 친구야. 너 신났어? 어. 천천히 해, 친구야. 어. 멜주가 캐리할 테니까 천천히 해. 또 너희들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니, 어떡해. 미드가 6, 6, 610인데.
발도 조심해.
천천히 하지, 좀. 미드 가. 나, 천천히 해.
척추가
미드가 2렙 차이인데 왜 이렇게 급할까, 애들이. 난 그게 이해가 안 돼.
미안하다고?
급할 필요가 없는데 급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라인 내가 먼저 밀어놔서 용 이거 시야만 잡아놓으면 할만한데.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전장의 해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 뭘 원하는지.
불사겠다.
아군이
나 죽었는데? 와, 르블랑 킬이라 다행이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비에고 집 가지 말지. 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드.
전장의 지배자
어? 어?
개손해 같은데요?
자기야, 침착해.
아니 얘들아 뻔한데 그거 당해주는 거야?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 뻔한데 죽어버리네 그거를. 근데 다 거기 있을만한데.
폭력은 늘 난자다.
루시안 어디까지 가? 루시안아 잡긴 하냐? 잡았다. 바론 가다 이러면.
조심해. 나 물.
아 그냥 카시 그냥 이것만 알라니까 그냥 이 딱 세 개만. 루, 우, 라. 루라만 기억하라니까 그냥. 루덴 우스 라, 라일라이. 이거 사고 팔고 이거 사면 됩니다. 죽여 그냥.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그냥 죽여 그냥. 난 말로 안 해 그냥. 플래시? 까비. 아 빌드 확정 났어 이제. 이게 맞아.
모든 기세가 기다리고 있.
이게 신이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이래 들어오면 더블 까세요 그냥. 기다렸다가. 야, 어쩔 건데 친구야. 끝낼 거라니까? 피해주고. 친구야 넥서스 밀린다는데?
파괴했습니다.
친구야 넥서스 밀린다는데? 친구야 넥서스 밀린다는데? 이속이 너무 빨라서 밀린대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W라니까 조심하지. 아니, 이래도 카시오페 루덴 빌드 안 가? 응? 이래도 안 가냐고. 너무 좋고 그냥 이래도 루덴 빌드 안 가냐고 그냥. 그렇지 그래 안 무섭잖아. 아 이걸 왜 지금 깨달아서 챌린저로 못 갔을까 진짜. 리안드리 루덴 비교 빨리만 해볼걸. 근데 만년설이 좋긴 했어. 만년설 사기긴 했어. 내가 못 올린 거 그건 그냥. 지금부터 챌린저 도전해보죠. 마음은 받겠습니다. 배워도 역시 시원하다. 마스터 그래도 이거 MMR 마스터 200점대 게임인데 되잖아.
카시장인 멜주 파이팅.